GTX 노선이 올해 하반기부터 시험 운행 예정에 있어 교통호재 지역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 경의 중앙선이 다니는 파주의 운정역일 텐데요. 올해 말부터 파주에서 출발하여 수도권 내 어디든 쾌속 이동이 가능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접근성으로 교통호재 수혜를 받게 되는 파주 운정 호반 써밋 이스트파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사업지의 위치는 파주 운정 신도시 A2 블록에 위치하여 지하 2층에서 최고 높이 25층으로 총 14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총 세대수 1110세대의 대단지에 주차는 세대당 1.42대로 넓고 쾌적한 주차장도 확보가 된 신축 아파트로 25년 6월 입주 예정입니다. 호반써밋 이스트파크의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면 다양한 조경 테마를 갖춘 여러 정원들과 잔디광장, 캠핑가든과 어린이 놀이터, 주민운동시설을 적절히 배치한 넓은 녹지 비율을 확보하였는데요. 입주자들이 이용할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마련될 예정입니다. 각종 이벤트와 파티룸으로 쓸 수 있는 다목적룸과 시어터룸, 주민회의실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으며 작은 도서관과 남녀 독서실, 어린이 돌봄센터와 스터디룸, 맘스키즈 카페, 게스트하우스까지 알찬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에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과 신식 운동기구들로 채워질 예정이며 GX룸과 샤워실까지 마련되어 단지 내에서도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는데요. 건물도 넓은 동간거리가 확보되어 있고 남향 위주의 아파트 동배치로 세대 간의 프라이버시 보호는 물론 저층 세대도 일조권 확보가 가능해 보입니다. 분양 평면을 살펴보면 호반써밋 이스트파크는 59A 타입 단일 평형과 84A 타입, B타입 두 개의 타입으로 실입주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중소형 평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민평형인 84A 타입의 평면도를 살펴보면 판상형 포베이 구조와 디귿자형 주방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따라서 거실을 좀 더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침실 2번과 3번을 확장 또는 나눔할 수 있는 가변형 벽체를 적용하여 나에게 맞는 공간을 설계할 수 있으며 다목적 룸과 드레스룸, 팬트리와 붙박이장으로 수납 공간을 확보하여 공간을 극대화시켰는데요. 가전과 가구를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으로 보여집니다. 에어컨의 개수부터 주방의 인덕션과 오븐, 식세기 등을 미리 보고 선택할 수 있고 제습기나 비데 일체형 양변기 등 소소한 가전도 필요에 따라 추가 선택할 수 있다 보니 선택의 다양성이 확보되었다 보여집니다. 당사업지의 가장 큰 장점은 입지인데요. 대단지가 들어서는 만큼 단지 앞에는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으며 서울로 직결되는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금촌 IC가 가까워 자차 이용이 편리하고 금릉역과 운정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에 곧 시작될 GTX-A 노선의 시험 운행으로 대중교통의 이동 편리성까지 잡았습니다. 또한 사업지 인근과 상업용지가 적절히 가깝고 이마트나 대형 쇼핑몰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거리상 기존의 운정 1지구와 2지구 내 다양한 인프라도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풍부하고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현장 근처에는 근린공원과 체육공원, 그리너리 존이 밀집하여 있어 에코지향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셨던 분들께 높은 만족감을 드릴 것 같습니다. 파주운정은 수도권 북부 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신도시인 만큼 각종 편의시설과 다양한 개발 호재도 탄탄히 잡혀있어 그 인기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데요. 아파트 투자나 실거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호반써밋이스트파크 모델하우스에 방문해보셔서 정확한 상담을 통하여 결정하시는 데 도움되시길 바랍니다.